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의 집 부천 여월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넓은 테라스가 있는 게 장점인 집이고요. 이 집은 한 개동 열두 세대 팔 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지상, 지하로 해서 백 퍼센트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분양평수 삼십삼 평으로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통베란다 있고요. 세탁실 별도로 있고 테라스는 양쪽으로 두 개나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입지는 서해선 원종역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부천 아이씨도 인접해 있어 서울과 인천까지도 출퇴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월동 학군으로 유명하죠. 초중 고교 모두 인접해 있는 학세권 위치이기도 합니다. 내부 평수도 넓은데 테라스까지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네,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우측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습니다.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 아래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 사 미터 십, 아주 널찍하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아주 이쁜 등으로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까지 주셨고 오른쪽 보시면 실크 벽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 사 인용 설치하고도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네요. 뒤로는 이중창 케이씨씨 제품, 일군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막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남향입니다. 반대쪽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쪽은 티비, 아주 넓은 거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넓은 티비창에 티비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거실을 보셨고요. 거실 뒤로 있는 남향 테라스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테라스에 나왔습니다. 남향 테라스입니다. 평수는 한 열 평 정도 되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라서 뭘 하셔도 됩니다. 채소를 가꾸셔도 되고 화분을 내놓으셔도 되고 바베큐 파티, 수영장 파티까지 충분히 가능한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테라스였고요. 들어가서 주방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칸막이가 되어 있어서 음. 공간을 좀 분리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싱크대는 크게 디귿자 형태인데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의자 놓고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아주 이쁜 조명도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되어 있고 후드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 필수이죠. 환기창도 들어가 있어서 냄새나는 요리 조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일 색감도 아주 이쁘고 이쪽에 냉장고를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양문형 두 개는 배치가 가능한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주방 공간이었고요. 연결해서 보여드릴 공간은 첫 번째 방인 안방입니다. 안방 또한 남향을 보고 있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인데요. 사이즈부터 봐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사천삼백에 삼천사백 널찍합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남향 창문 안쪽에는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설치하시고 이쪽에 화장대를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보조 욕실인 안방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 거울도 두 개나 달려있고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수납을 자랑합니다. 자, 연결해서 보여드릴 곳은 이쪽 이제 현관 쪽으로 가시면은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문을 열면 세탁실이 있는데요. 수도 전기 있고요. 조명까지 다 있습니다. 여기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문을 닫게 되면 소음도 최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끝이 아니죠, 베란다가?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이고요. 베란다랑 연결되는 방인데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삼 미터에 이천육백 넉넉합니다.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자녀방으로 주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있고요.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샤워하시기 편하게 칸막이도 되어 있고요. 불편하시면 이걸 떼셔도 될 것 같아요. 타일 색감도 이쁘고 젠다이도 길고 거울이 달린 수납장까지 아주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있는 마지막 방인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를 보면은 삼천삼백에 삼 미터, 양쪽 다 열자가 넘습니다. 이쪽을 자녀방으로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가구 삼, 사 종까지 충분해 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는 통베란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사이즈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와, 진짜 좋네요.
이 깊이감이 십 미터는 되어 보이고요. 이쪽에 세탁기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까 세탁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창고 공간이나 아니면 다양한 짐을 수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방화문을 열면 보일러와 실외기가 들어있는데 여기도 조그마한 짐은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넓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쪽에 있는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고요. 첫 번째 테라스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쪽은 장독대나 아니면 간단한 화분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테라스가 두 개나 있는 장점이 되는 집입니다. 여월동이고요. 마지막 세대입니다. 남향집에 테라스 찾는 분들 이 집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